어렵다. 잘 봐. 일단 이걸 알아야 돼. 그, 그 너희 사실 수투 때 했던 건데 원점 대칭인 함수 있잖아. 이 함수는 그게 원점 대칭이니까 기함수잖아. 그래서 지 마이너스 x라는 건 마이너스 gx 이거를 써야 돼. 이 문제에서 풀 때. 사실 그래서 이걸 안 쓰면 거의 못 푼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야. 어, 어려워서. 어. 오케이? 그러면 지 마이너스 x라는 건 f에 마이너스 ax 플러스 b 더하기 c. 사실은 뭐, 뭐 이게 수투 과정이라고 말하면 할 말이 없, 없는데, 아니 수험 과정에서 왜 냈냐고 따져봤자 할 말이 없어. 왜냐면 사실은 함수의 성질이니까 그냥. 음. 할게. 지 마이너스 x라는 게 이거고, 그 다음에 마이너스의 gx, 마이너스 f의 ax 플러스 b 마이너스 c 되겠지. 이런 식으로. 그럼 정리해주면 얘는 어 넘길 필요 따로 없겠지? 그래서 적을게. 마이너스 ax 플러스 b를 대입하자. 대입해주면 사인에 천천히 이를 곱해주면 마이너스, 적을게. 여기 있는 이 부분, 이 부분 전체가 여기는 x에 들어가는 거야. 해주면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플러스 이비 천천히 마이너스 삼 파이 되는 거고, 빼기 사가 이까지가 원래 함수지, 에프엑스. 그리고 더하기 c 이걸 하는 거야. 이거하고 여기 있는 거 마이너스에 똑같이 ax 플러스 b를 대입해. 사인에 이에이엑스 플러스 이비 좀 복잡하지. 마이너스 삼 파이 되는 거고 마이너스 사. 마이너스 사가 플러스 사로 바뀌겠다. 마이너스 일 곱했으니까 이거. 음, 마이너스를 f 전체 곱했으니까 마이너스 일 곱하면 플러스 사 되고 빼기 c 되겠지. 그러면 일단 여기서 비교를 할 때 여기 있는 이 부분과 이 부분 똑같기 때문에 넘겨주시면 팔이란 건 이씨니까 c라는 건 사다. 첫 번째 일 번 알게. c라 사야. 두 번째, 두 번째는 여기 있는 이게 마이너스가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으니까 음각 공식 써가지고 사인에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플러스 이비 빼기 삼 파이 되는 거고, 음각 공식 사인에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빼기 이비 플러스 삼 파이 되겠지. 조심해야 된다 여기서. 잘 들어. 일단 여기 있는 이거 이거는 똑같으니까 무시해. 무시하는데 애들이 제일 많이 범하는 오류가, 연주 너도 봐. 제일 많이 범하는 오류가 이거에서 이비 빼기 삼 파이 이 친구라는 게 마이너스 이비 플러스 삼 파이 이렇게 표현한단 말이야. 이건 틀린 거지 사실. 음. 그, 어, 그, 어, 그래서 여기 있는 걸 이렇게 좀 단순하게 표현하면 틀릴 수가 있다라는 걸 좀 기억해 주셔야 돼. 왜냐면, 음, 그 왜냐면 이게 여기서 우리가 주기를 봤을 때 이렇게 적을게. 잘 봐. 얘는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똑같으니까 이 부분이 이 부분과 이 부분이 똑같은 게 아니고 이 부분 더하기 주기라는 게 얘하고 똑같을 수 있다고. 무슨 말이야? 여기는 이 부분에 이엔파이 일반각처럼 이런 걸 붙여줘야 된다고. 이 말이. 그걸 좀 기억해줘야 돼. 다시 한번 그냥 이거 이거 똑같다고 단순하게 말하면 되는 게 아니고 여기는 이거에서 이 파이를 더하더라도 사인이 안 바뀌니까 이거 더하기 이 파이하고 얘하고 똑같다고. 그래서 그거를 좀 기억해줘야 돼. 근데 사실은 여기서 이것도 바로 쓰면 안 되고 좀만 더 이따가 표현할게. 음. 그래서 일단은 그 가조건을 하다가 이게 일단 나조건부터 먼저 좀 해결해 볼게. 자, 봐. 내가 왜 나조건부터 먼저 해결하는지 좀 이따 말해줄게, 얘들아. 보면 일단 이게 가고 가를 좀 정리하다가 멈췄고 잠시 나부터 먼저 좀 할게. 잘 봐. 나 조건을 보면 이거는 이거를 만족하는 p의 최소값이 이 파이라면 나에 의해 gx 이 친구의 주기가 이 파이라는 걸 알 수 있어. 그러면 gx라는 건 방금 말했듯이 gx라는 건 f의 ax 플러스 b 플러스 c니까 사인에 어, 이에이엑스 플러스 이비 마이너스 삼 파이 되는 거고 더하기 c 빼기 사 이렇게 되겠지. 그러면 주기라는 건 이에이 이걸 이용하는 거니까 절대값 이에이 이거분의 이 파이 되는 거고 a분의 파이 되겠지. a가 영보다 크다 했으니까. 이게 지금 주기가 되는 건데 주기가 이 파이라 했어. 결과적으로 a는 이분의 일 되겠지. 그러면 a는 이분의 일이라는 이 조건 이거를 여기서 이용해 먹어야 돼. 왜 그러냐? 잘 들어. a가 이분의 일 됐을 때 여기 대입하면 이 부분이 마이너스 일 되는 거고 이 부분 마이너스 일 되겠지. 그렇기 때문에 이거하고 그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거에서 이엔파이를 더해주시면 다시 한번 할게. 음. 다시 한번. 지금 여기서 여기 있는 이 부분이 마이너스 일이기 때문에 이 사인 함수의 주기는 이 파이란 말이야. 그러니까 이비 빼기 삼 파이 여기서 일반각 이엔파이 이거를 더했을 때 여기 있는 마이너스 이비 플러스 삼 파이 이게 된다고 말할 수 있는 거라고. 만약에 여기 있는 이 친구가 예를 들어서 이가 됐다 치자. 그러면 이 함수의 주기라는 건 파이야. 파이니까 일반각 쓸 때도 이거 더하기 n파이라는 게 얘가 된다. 이렇게 써야 된다고. 주기가 달라지니까. 근데 a가 이분의 일이기 때문에 얘가 마이너스 일 돼가지고 이것도 주기가 이 파이니까 이거에서 이엔파이 일반각을 쓸 때 이게 이게 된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라고. 이 문제가. 단순하게 그냥 이 파이를 더한다 이런 개념이 아니고. 그래서 a에 따라서 주기는 달라지기 때문에 일반각을 표현할 때도 다르게 표현해야 된다.
좀 어렵지? 음. 정리할게 얘들아. 사 비라는 건 넘겨 육 파이 마이너스 이 엔 파이 되는 거고 b라는 건 이분의 삼 파이 되는 거고 사 나눠 마이너스 이분의 n파이 되겠지. 근데 문제에서 어차피 우리가 원하는 건 에이비씨 곱한 거의 최소값이지. 근데 b가 양수가 되는 것들 중에서 제일 작아지려면 n이 이 될 때겠지. 이 될 때 b가 이분의 일 파이 될 거야. 이런 식으로. 그러면 이거하고 이거하고 이거를 곱해주면 제일 작아지니까 답은 파이가 바로 정답이 되겠지. 그래서 내 생각에 여기는 일단 이거 나를 구하고 여기는 이거에서 일반각 표현했을 때 이게 좀 어렵기 때문에 이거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. 정리됐니?